로고스 10월 말씀 묵상 여섯 번째 시편 30편 4절과 5절. 주님을 믿는 성도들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 거룩한 이름을 찬양하여라. 주님의 진노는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영원하니 밤새도록 눈물을 흘려도 새벽이 오면 기쁨이 넘친다. 신앙인이든 비신앙인이든 모든 사람은 비슷한 소망이 있습니다. 고통이나 아픔 없이 행복하게만 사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무엇인가를 많이 가지고 있어도 힘든 구석이 있고 많이 가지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행복한 구석이 있으니 말입니다. 믿음을 가진 우리가 보통 사람들과 다른 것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참 좋기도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께 혼나는 것 같아서 긴장하기도 합니다. 무엇인가 내가 잘못 살았거나 실수를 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교정하고 회복시키려고 하십니다. 그것이 고통이기도 하고 그것이 아픔이기도 합니다. 그것을 시인은 주님의 진노라고 표현합니다. 하지만 주님의 진노는 잠깐이요, 주님의 은총은 영원하다고 노래합니다. 혹시 주님의 진노를 경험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자녀인 우리는 곧 그 진노의 끝을 경험할 것이며 영원한 주님의 은혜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